오늘은 엘지씨엔에스 주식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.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이 회사가 뭐하는 회사인지 솔직히 몰라도 주식에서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. 가끔가다 뭐 가치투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분들 얘기도 다 맞아요. 만약에 회사가 성장성이 있으면 그 주식을 계속 오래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는 오르긴 하겠죠. 근데 우리 같은 서민인 경우는 솔직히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데 아 그때까지 기다리는 건 너무 힘들지 않아요? 그래도 한 단기간에 뭐 한두 달 안에 수익 내서 그 수익 낸 것으로 가족들하고 삼겹살도 먹고 소고기도 먹고 하는 게 솔직히 좀 소소한 행복이 아닐까요? 멀리 보이는 큰 행복을 바라지 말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잘하게 수익을 내서 지금 현 생활할 때 필요한 거 사고 필요한 거 먹고 이렇게 했으면 너무 좋겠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엘지씨엔에스를 가져왔거든요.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다운받아 놓은 게 사월 십사일부터인데요. 계속 이걸 조금씩 모아가고 있어요. 이때 보시면 사월 십오일 날도 오만 주, 사월 십육일 날도 팔만 구천 주, 그 다음에 최근 사월 이십사일은 사만 주. 근데 외국인 같은 경우는 사월 십사일 보면 지분이 영 점 오칠밖에 안 되는데 아무래도 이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외국인들은 아직까지는 엘지씨엔에스를 그렇게 좋은 주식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모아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러나 최근에 보면 사월 이십삼일 날 한 육만 주 정도가 들어왔는데요. 아무래도 슬슬 관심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어차피 주식이라는 게 어느 정도 확률을 가지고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걸 뭐 백 퍼센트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을 맞추기는 어렵잖아요. 뭐 이 주식이 어쩔 때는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하니까 지금 제 입장에서는 수급을 보는 매수니까 지금 수급 상태는 굉장히 좋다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매수는 해볼 만한데요. 만약 여러분들이 주식을 가지고 좀 핸들링 한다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천만 원어치를 산다. 그러면 하루에 천만 원어치를 다 사지 마세요. 우선 한 삼분의 일 정도 삼백만 원 정도 딱 사놓고 한번 좀 지켜보세요. 그래서 이게 만약 올라간다고 그러면 더 추가 매수는 하지 말고 그냥 삼백만으로 좀 지켜보시고 이게 만약에 좀 하락한다. 이제 하락할 때 만약에 수급은 살아있고 하는데 만약에 이게 좀 하락한다. 그럼 좀 사시고 만약에 떨어질 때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한다. 그럼 그때는 뭐 추가 매수를 할 필요 없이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주식 매매를 할 때 저는 단타보다는 어느 정도 기간을 가지고 하는 수익 매매가 좋아 보입니다. 뭐 한 짧으면 일주일 길면 한 달 정도 팔았다 모았다 팔았다 모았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약간의 수익은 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 역시 사월 이십삼일까지 엘지씨엔에스를 백오십팔 주 가지고 있었는데 계속해서 기관과 외국인 수급이 들어와서 사월 이십오일 삼십오 주를 추가 매수하여 지금 현재는 백구십삼 주를 가지고 있습니다.
대략 금액으로는 천만 원 정도 되는데요. 향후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 현황을 보고 추가 매수 및 익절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.